자, 여기는 아지랑항. 오늘 함께하는 배 야호. 자, 배 이름이 특이합니다. 야호. 반갑습니다. 가람입니다. 자, 오늘은 거제 아지랑 마을, 아지랑, 아리랑 말고 아지랑 마을. 벌써 세 번째인 것 같네요. <laughs> 세 번째 출조고요. 그동안 계속해서 꽝을. 지금 시기에 가장 확률 좋은 거는 카고 낚시인데, 야, 이 찌낚시에 제가 지금 미련을 못 버려가지고 계속해서 흘린 낚시를 지금 다니고 있네요. 어, 두 시 출항이니까 출발 준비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 분이고요. 어, 출항 시간은 두 시. 아, 아, 좀 주십시오. <laughs> 오늘은 감시 얼굴 보자.
오늘 바람 불면 안 주고 다 들어가면 돼.
오케이. 좋아. 두 시 칠 분. 야호. 출발합니다. 와, 다 춥다. 춥다, 춥다.
날아간다.
자, 채비는 깔끔하게 마쳤고요. 시작은 이 호찌입니다. 어, 수심은 대략 한 십 미터 정도. 어, 생각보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감성돔 출조 시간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. 어, 이게 자리 싸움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, 지금 저의 저 앞에 한 대, 그리고 뒤쪽에 두 대, 하나, 둘. 그나마 제가 조금 빨리 와서 괜찮은 자리에 일단은 먼저 들어왔고요. 어, 본격적인 낚시는 해가 뜨고 나서부터 시작인데, 어, 그 전에 소소한 손맛이라도 보기 위해서 한 번씩 좀 던져보고 있습니다. 해가 조금 빨리 떴으면 좋겠네요. 입질인 건가? 뭐 잘 들었다.
약간 빨간데?
빨간 망시. <laughs> 첫 번째 고기 망상어. 안녕. 야, 오늘 조금 기대감이 좀 생긴다. 아, 이제 해가 살짝 뜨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춥네요.
아, 지금이 제일 딱 추운 시간. 음. 어, 사실 어차피 이 시기에는 감성돔 한 마리 보고 오는 건데 입 돌아가겠다. 옷을 아무리 껴입어도 춥네요. 아, 아, 민물 새우들 다 얼어서 죽어버렸어. 어. 망상어! 두 번째 망상어입니다. 자, 빠르게 방생! 저는 망상어 잡을 때 옆에서 한 마리. 야, 오, 좋다. 아, 춥다. 자, 살짝 희망 보입니다. 한 마리씩 올라오는 거 보니까 오늘은 왠지 될 것 같다. 아, 비장의 장소로 이동. 수심은 대략 한 이십 미터 정도고, 현 위치는 어, 추봉도 앞. 큰일이네요. 올 때마다 이렇게 고기가 안 돼서. 아, 바람은 조금 부는데 확실히 새벽보다 낫습니다. 아유, 새벽에 그 얼마나 그 고생을 했는지. 오, 입질이가 <laughs> 찌가 들어갈라 하나 벌써. 이상한데. 그치? 옷이 딸려온다. 열기가. <laughs> 와, 열기가 나오노. 와, 이 작은 열기가. 자, 가자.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인데 꼭 뭐 감성돔만 나오라는 법은 없으니 최대한 오늘 한번 이것저것 많이 잡아봅시다. 뭐가 왔다? 응, 뭐가 왔다? 느낌이 참돔인데. 어, 사이즈 좋다, 참돔. 아, 참돔이 올라오네. 와, 또 왔어?
물이 바뀌었나 또?
뒤로 돌아봐.
오늘 가는 곳마다 물이 좀 많이 도네요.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물이 또 도나?
먼저 뒤로 돌아볼게요.
<laughs> 살짝 또 반대로 갈락한 느낌이다. 아, 오늘 이사 댕기다가 볼일 다 보겠다. 저분 잡으신 것 같다. 오, 감시다, 감시다. 와, 축하드립니다.
식사 자시지 했네.
너와 나만 남았다.
네?
너와 나만 남았어.
아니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와이라 오늘.
어디가 날물입니까? 일, 일로요. 어.
원래 처음이 정상입니다.
음, 밥 먹을 한 마리 올라오지.
아니?
<laughs> 이야, 올라오기다. 어렵네. 어려워. 끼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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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룩. 아.
뭡니까?
응? 그래.
멘탈 괜찮으십니까?
익숙하다, 아이가.
형님, 네 번이 해봐야지.
어? <laughs> 맞지? 니 화요일날 쉬지 마. <laughs> 화요일 저번에 목요일이었지? 수요일 한번 쉬봐라. <laughs> 어.
다음 주 화수 쉬거든요.
크릴에 아예 손을 안 대네. 아이 참. 야, 니도 줄 다 풀렸네. <laughs> 크릴 멀쩡하다. 오! 오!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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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<laughs> 우. 야, 참돔이다. 오. 나왔어, 승훈아. 와.
오, 감시다. 와, 아, 감사합니다. 와, 참돔인 줄 알았는데. 와, <laughs> 와, 감시다. 와, 야, 나 진짜 참돔인 줄 알았다. 너무 찌를 시원하게 가져가길래. 와.
영상 살렸다.
어, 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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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레, 세레머니, 세레머니.
고기 잡아서 됐다.
와, 어?
형님.
오, 뭐, 와, 뭘로 이렇게 많이 토하노? 와,
여기만 골라 먹었네요.
야, 자, 와, 수, 전 참돔인 줄 알았어요, 진짜. 아, 자, 사진 찍을까요? 네. 아, 네. 자, 와, 참돔인 줄 알았어요. 전 진짜 찌를 너무 시원하게 들고 와서. 하, 야, 아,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다다다, 사십만, 사십만 넘어가면 된다. 오, 우와. 아, 아, 오, 우와, 우와. 진짜 저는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있었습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이야, 아, 이때 얼마 만에 성공이고. 예, 그래. 이야, 어, 심지어 매듭 젖어 있다. <laughs> 매듭이 젖어 있다. 야, 너무 얻어 걸렸다. 와, 진짜 너무 얻어 걸렸다. 와, 어찌 안 터졌지? 와, 진짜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 다시 출항했던 원래 그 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매우 의기양양합니다, 지금. <laughs>
주인 왜 들어오는 거 아는가 봐요.
음, 으아. 아, 짜증나.
야, 옆머리 휘날리도록 열심히 던졌습니다. 그 마지막에 그 입질이 얻어 걸릴 줄 몰랐네요. 저는 진짜 그 참돔인 줄 알았거든요. 아까 마지막에 했던 자리가 참돔이 잘 나온다 그래가지고 참돔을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야, 감성돔이 또 그렇게 나올 줄이야. 아, 모든 걸 포기하니 하나가 또 나오네요. 아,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잡았는지 어떻게 얻어 걸렸는지 아찔합니다 지금. 자, 십이월부터 거의 이월 말까지 카고 낚시를 뺀 흘림 낚시 영상을 꼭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서 그렇게 다녔었는데 그렇게 못 잡았는데 이번에 와서야 어, 성공하게 되었네요. 아, 너무 힘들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최고 난이도가 낮네. 회, 야, 어렵다. 아, 여러분, 회 뜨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. 이게 참 영상으로 보면 쉬운데, 야, 이 기름 봐라. 회 뜨시는 분들 보면 엄청 수월하게 잘 뜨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거 아무리 해도 늘질 않습니다. 어떻게 잘 뜨지? 이렇게 탁탁탁 치니까 <laughs> 썰리 나가던데. 자, 이쪽은 괜찮죠, 나름. 조금 여기 살이 많이 붙어 있지만 괜찮은데 반대편 보십시오. 완전 막 진짜 말 그대로 회를 쳐놨네요. 매운탕 먹을 때 맛있게 먹으려고 남겨둔 겁니다. 참 그럴듯한 변명이다. 이야, 나름 잘 됐다. 어이, 큰일 났다. 와, 큰일 났다. 와, 진짜 큰일 났다. 와, 와, <laughs> 야, 살이 지금, 와, 진짜 큰일 났다. 이거는 욕먹어도 할 말이 없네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칼질이 서툴러요. 제가 뭔가 요리 같은 거를 좀 해보고 싶어도 할 때마다 이렇게 실패를 해요. 실패할 때마다 영상을 계속해서 올릴 수 없으니 이때까지 뭐 요리했던 것들 어, 전부 다 날리고 했는데 오늘은 또 기념으로다가 이렇게 한번 또 찍어봅니다.
네가 다 준비할 거로 딱 그 해놓고 해주라 그런지 해야지.
완성. 엄마표 회덮밥과 회초밥. 밥이 너무 많다. 어. 엄마표 초밥. 할 말을 잃었다. 할 말을 잃었어. 어, 와사비.
자기 한 개 시켜줄까?
음. 와, 와, 너무 크다.